내가 다재다능해도 안 본 걸 할 순 없어. 잠깐만요. 이번에는 뭘 하지? 아, 그래. 잠깐만. 항상 하고 싶었던 그게 있어. 잠깐만 있어요. 잠깐만요. 이게 잠시만요. 저 영어 좀 찾고 할게요. 아이씨, 시리즈가 되게 많은 거였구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더싱 말고, 더 충격적인 게 있지. 잠깐만요. 펜 크기 요렇게 하고, 되게 좋은 영화예요. 공자관 감독 거고. 잠시만요. 이 글씨에 내가 조커보다 힘이 더 들어간 것 같다. 일단 시놉시스부터 좀 읽어볼게요. 존나 기네요. 줄거리. 선생님이 가르쳐주신 사랑 장모님께 보답하겠습니다. 씨발. 네. <laughs> 내추럴본 욕정남의 격정적인 파격 멜로. 여러 불타오르는 질풍 욕정의 시절 재수생 진구는 미모의 영어 과외 선생님을 떠올리며 혼자만의 에로틱한 상상을 즐긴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에게 적나라한 순간을 들키며 어색한 분위기가 된 두 사람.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라고 했던가. 그녀는 진구에게 영어가 아닌 파워섹스를 가르치기 시작하고 두 청춘의 통제불능 로맨스가 시작된다. 하지만 결혼을 핑계로 그녀가 과외를 그만두게 되고 이 사랑도 끝이 난다. 하지만 어느덧 시간이 흘러 성인이 된 진구, 이젠 애정 없는 파워섹스에 익숙하다. 하지만 육체적 사랑뿐이던 애인이 임신을 하며 일대 파란이 인다. 달갑지 않은 결혼과 장모와의 첫 만남. 그런데 너무나 아름답고 섹시하다. 진구는 데릴 사위가 되어 장모와 한 집에 살게 되지만 철없는 아내의 불륜과 도망으로 결혼 생활은 결국 파탄나고 만다. 자신의 딸이 저지른 배신으로 미안해 어쩔 줄 모르는 장모 진구는 장모의 제안으로 아이 장모와 함께 기묘하고도 위험한 동거를 시작한다. 왜 내가 이걸 하냐면요. 왜 내가 이거를 얘기를 꼭 하고 싶었냐면은 영화 내용 자체가 뭐 중요한, 영화 내용은 그냥 성인 영화예요. 성인 영화인데 감독이 이제 공자관인데, 공자관은 요런 영화를 이제 되게 오랫동안 쭉 찍어온 이제 일종의 원로 거장 감독입니다. 근데 뭐 그건 그렇고, 젊은 엄마 이 영화는 되게 중요한 영화예요. 제가 영화를 볼 때 항상 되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화인데, 왜 그러냐면은 성인 영화인데 연출이 나쁘지가 않아요.
성인 영화인데 연출이 나쁘지가 않아. 나쁘지가 않은 게 중요한 거야. 연출이 나쁘지 않다는 게 무슨 말이냐? 이 영화보다 못하면 3류고 이 영화보다 잘하면 2류라는 거야. 그러니까 젊은 엄마는 내가 2류하고 3류 영화를 구별하는 분수령이에요. 만약에 연출이 젊은 엄마보다 못하다 그러면 이거는 쓰레기인 거지. 근데 연출이 젊은 엄마보다 낫다 그러면 이거는 적어도 볼만한 영화인 거예요. 비슷한 영화로 이제 감옥정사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그것도 유튜브에서 싸게 팔길래 내가 사서 봤던 건데 그것도 연출이 나쁘지 않았어. 성인 영화 중에 생각보다 연출이 되게 억지스럽지 않고 그럭저럭 잘 이어지는 영화들이 있어요. 여기서 연출이 어색하다는 말은 나는 이제 주로 예를 들면 이제 배우들이 이제 책 읽는 연기, 책 읽는 것처럼 이제 말한다거나 아니면은 내용 흐름이 뭔가 부자연스럽다거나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 또 뭐가 있을까? 아무튼 장면 전환이나 그런 게 좀 되게 초보적이라거나 그런 걸 내가 보통 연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화학적인 연출하고는 좀 다를 수 있어요. 내가 영화학을 잘 모르니까. 그런데 젊은 엄마는 나쁘지가 않아요. 그럭저럭 볼만해. 젊은 엄마보다 내가 못하다고 생각했던 영화가 뭐가 있지? 아무튼 좀 있는데 내가 연출은 되게 이 영화 연출은 되게 쓰레기다라고 생각했던 영화들이 몇 개가 있어요. 내가 봤던 영화들 중에 내가 이제 요 리뷰했던 영화들 중에는 몇 개가 있고요. 아무튼 요 영화는 그래서 뭐 내용은 아까 읽었던 그대로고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그래도 그대로고 그 구글 무비에서 되게 싸게 팝니다. 싸게 파니까 한번 보고 싶은 분들은 보시고 연출이 보시고도 저처럼 이제 저는 작품 보는 눈이 되게 낮은 사람이니까 저는 이제 예를 들면 먹을 수 있으면 이제 음식이 맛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반대로 이제 내가 못 먹는 음식은 쓰레기라고 난 생각하지. 그리고 내가 그러니까 볼만하다. 그냥 볼 때 이제 크게 내 기분을 거스르지 않는다. 그런 영화들은 난 그냥 그럭저럭 볼만한 영화는 좋은 영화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로 젊은 엄마가 그 분수령에 있는 기준으로서 이제 요거보다 못하면은 난 영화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제 쓰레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괜찮은 영화예요. 한번 보실만 합니다. 보실만 해요. 관전 팁 같은 건 잘 모르겠다. 난 사실 영화 내용 자체는 그렇게 잘 보진 않아서 그냥 밥 먹으면서 볼만 했어요. 좋은 영화지 그러니까. 그리고 공자관이가 보자. 영화를 요즘도 계속 찍니?
2020년 거네. 2020년에 배달 노출이라는 영화를 찍었네. 1, 2 찍었네. 친구 엄마. 친구 엄마는 또 뭐야? 진짜 꾸준하네요. 진짜 꾸준하고 일관성 있네. 만덕이의 보물상자 2002년도 영화인데 이게 내가 옛날에 한번 봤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무튼 유명한 영화였던 것 같은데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영화였어. 이태원 버스, 로또걸 다들 그 포스터가 되게 느낌 있는 걸 보니까 되게 일관성 있고 아무튼 그런 감독인 것 같아요. 공자관은 막 그 영화 평을 보면요, 공자관은 한물 갔다 막 그런 평도 있고 그런 걸 보면은 아마 그쪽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마 되게 유명한 그런 감독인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이런 거 있다. 에로계에 몇 안 되는 수작이라고 있다. <laughs> 나름대로 재밌었던 영화, 정말 괜찮았던 영화, 의외로 재밌었던 젊은 엄마 느낌표 3개. 이게 알바일 수도 있겠지만 내 생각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볼만합니다. 솔직히 수작. 보다 보면은 이 막장을 타당하게 개연성 있게 잘 연결하고 무엇보다 남주가 연기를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아무튼 요 영화는 그 중요한 영화예요. 되게 분수령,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영화입니다. 영화를 판단할 수 있게 하는 분수령이 되는 영화예요. 되게 좋은 영화입니다. 자, 끝, 끝. 꼭 보세요, 여러분이. 좋습니다. 정말로. 밥 먹으면서 보세요.